그 탄산수요.
탄산수 존나 진짜 좆같아 진짜 탄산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이거 안 비싸. 이거 안 비싸. 되게 싸. 삼백 원인가?
형!
어?
그거 탄산수예요.
알았어.
아 탄산수하고 따로 물 따로 또 있어. 내가 임마 씨발 내가 물을 삼, 방금 삼켰는데 탄산수 구분을 못할까?
시그린 탄산수 아니에요?
시그램 탄산수도 있는데 그냥 물도 있어. 미네랄 워터도 하나 있어.
아, 그래요?
탄산수 좀 맛이 이상하던데. 그냥 막 트름 올라오는 느낌이 살짝 나면서 뭐랄까, 아, 족같아 하여튼 맛이.
저도 그래갖고 못 먹겠어요. 맛이 없어요, 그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어.
차라리 콜라 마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낭비할 시간 없어.
아, 그 맛이 없진 않은데, 아, 맛이 없지, 무맛이니까 맛이 없지. 근데 아, 뭐랄까 그냥 이상해 좀 맛이 별로야. 근데 뭐 못 먹을 정도 아니야. 그냥 목마르면 뭐 먹긴 하는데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뭐 뭐랄까 먹으면 배가 불러져. 맞아 맞아. 먹으면은 배가 불러. 나는 그딴 탄산수로 배를 채우고 싶지가 않은데 배가 불러. 그게 문제였구나. 아, 배가 불렀어, 배가. 다른 건 문제 없어. 내가 와닿게. 먹어. 먹어.
쟤 왜 이렇게 빨리 도착했지, 여기? leash 안 했, 안 했네. 아예 안 먹고, 엿먹고 아니네.
난 물은, 물은 그냥 물, 옥수수차. 그냥 물 말고 딴 건 옥수수차로 해. 콜라랑 식혜.
이쪽이야.
쟤네 둘 다 노플.
너 스펠 못 빠졌냐? 플래시 하나 빠졌지? 점화? 점화도 빠졌, 점화, 저 플래시 안 썼네?
아니요, 플래시 안 썼어요. 저만만 썼어요.
쟤 둘 다 쓴 거지, 플래시? 어?
예, 둘 다 썼어요.
나도 힐밖에 안 빠졌다. 이거 갱 느낌 약간 난다. 아까 조심하자. 아, gank top, top, top. Top의 갱.
퍼스트 블러드.
음, 지렸고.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렸고.
괜찮아.
적을 처치.
이런 거 한번 시도해주는 게 좋아. 그지? 걸리면 킬인데.
낭비할 시간 없어.
아, 아깝다, 근데.
지네 잘 피한 거지.
쟤네 일 렙인데.
탄산수에 설탕 넣으면 천연사이다라고? 그건 아닌 것 같아. 설탕 존나 많이 넣어야 돼. 각설탕 씨발 막 존나 부어야 되잖아. 적당히 넣는 걸로는 사이다 맛 나지도 않아.
그럴 바에 사이다 사오는 게 싸지 않을까요?
그래. 그게 더 싸게 먹히지.
그래.
그리고 원래 사이다가 그 인공색소 안 넣는 천연 아닌가? 사이다 자체가? 아닌가? 아니 말고.
조심하라고.
탄산수는 천연 아닌가? 맞잖아. 그 외국에서 그거 나는 거라면서. 맞나? 아, 연우 사오자. 초촌 탄산수가 천연이야? 초정, 초정 탄산수?
필요 없어.
신기한 게 많구나.
아우, 헬린저님 백 개 감사합니다. 아, 헬린저님 백 개 쓰고 나가셨네. 씨발, 플러스 지리고? <laughs> 씨발. 왜 올려주려고 했더니 백 개 쓰고 나가셨네.
<laughs>
아, 나갔어 쓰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세상에 침을 쓰기 전 그 순간에 의미였어.
다 실력 문제라고.
누가 날리는 척 하더니 안 날리네. 더블유큐. 내가 먹을게, 내가. 일단 때려줘라.
나도 그지?
저 점화 돌아요, 이제. 정글 어딨지, 근데? 정글만 보이면 들어가는데.
조심하라고.
쟤네 플래시가 없으니까 나도 힐 이제 오십 초거든? 아, 이런. 우리 삼 차 힐.
이쪽 길로.
탑 노텔.
쟤네 플래시가 알리는 될 거야. 지는 안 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위에 잡았으니까 좀만, 좀만 사리죠?
그래.
이 열정이 재촉한다.
잘 피하네.
내가 알아서 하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그라 bottom, 형 그라 bottom.
시도 따윈 필요 없어.
음.
상거리 쪽.
한걸 와드 할게, 내가.
여기다, 여기다.
낭비할 시간 없어.
아, 알리라서 함부로 못 걸겠다, 근데.
기다리자. 파밍만 해도 되잖아.
공격 개시.
진이 라인전 약한 것도 아니고. 나도 연운 하나라 진 도란검 하나인데 이거 되게 조, 되게 좋은데 이거 구도가? 나 연운 들고 파밍하고
이쪽이야.
딜교도 별로 안 당하고, 당하네. 좀 당하네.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어. 가자.
근데 진이 진짜 미니언 뒤에 잘 숨어 있는다.
잘 숨어 있어야지. 걸리면 뒤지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제 입장에서 나을 이유가 없지. 도란검 하나인데. 아, 이런. 괜히 들이박았다가 뒤지냐?
너는 임마, 송아지다 임마.
아우, 라고 잘해.
조심하라고.
기회를 놓치질 않아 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기회가 오면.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좋다. 이거 밀고 집에 가자.
적 더블 킬.
알았어.
그럼 원딜이 주워 먹어야지. 씨발 못 주워 먹는 새끼들은 뒤져야지.
솔직히 못 주워 먹는 사람이 더 마, 많아요, 솔직히.
이쪽 길로.
잘 주워 먹어야지. 서포터가 씨발 서포터 갖다 받쳐주면 먹어야지.
잘 먹는 것도 실력인데 뭐. 음,
먹고 후반에 딜 열심히 하면 돼. 서포터가 초반에 다 해줬으면은 먹고 후반에 서포터가 끄는 거에다 딜 열심히 박으면 돼. 원딜이 뭐 그게 끝이지 뭐.
낭비할 시간 없어.
그래, 적팀 원딜보다 딜 잘 박으면 되지.
에이, 왜 갑자기 물 얘기를 존나 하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물 얘기 아까 나 다 끝났는데? 뭐 물이 다 다르긴 하더라고. 다 다르긴 해 진짜로. 진짜 먹어보면 알겠지만 물마다 다 맛이 다 다르긴 해요.
이쪽이야.
그리고 큰 차이는 없는데 난 싸고 좋은 걸 찾지 막 에비앙같이 비싼 걸 찾진 않아. 절대로. 물맛이 좋다고 해서.
삼다수가 최고 아닌가?
그러니까 어, 그런 싸고 좋은 걸 찾아야 돼. 삼다수가 무난하지. 물만 모르겠으면 그냥 수돗물 쳐 맞으세요 씨발.
<laughs>
그래.
아, 수돗물 먹는 사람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수터물 안 좋다던데 요즘에.
이상하다 얘네 느낌이.
그래 이...
더블
<laughs>
아, 이건 아니지. 아, 열로 도망갈걸. 아, 일로 도망갈걸. 카스 올 줄 알았으면.
풀 쓰니까 카서스가 앞에서 장판 깔고 개 좋아하네.
그니까.
<laughs>
아, 그냥 위로 도망갔으면은 룰루한테 버프 먹고 살았을 텐데. 나름 룰루 쪽이라 생각하고 도망가는데 카오스가 있네. 그냥 죽겠다 이거는. 이거는 살기 힘들 텐데. 아, 다 맞고 살았어 그냥. 존나 쿨한 터프한데?
아니 우리 팀에 텔이 없는데 텔이 어떻게 와? 왜 쓰는 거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미드 그냥 집까지.
그러니까 그냥 집 가지. 방해하고 있을 때. 진짜 미드 뭐 버프만 주면 되니까 뭐. 텔 들지. 정말 왜 들었대? 텔 좀 해야겠다 이걸로. 두거미님 피 감사합니다. 피 삼십 잘, 잘 얻어갑니다.
조심하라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와드 박았다 여기.
내가 알아서 하지.
저 스킬 쿨 돌리고 들어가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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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음. 빨리 빨리 미니언 오기 전에.
까꿍. 비시 들어가서 어 친구네.
비전이 있는데.
어 무빙 보소.
아, 무빙이 살기 위한 무빙이 아니라 피하기 위한 <laughs> 무빙.
<laughs>
피하기만 하면 되는.
일부러 와드 없는 대로 들어갔는데 위로 빼네.
빨리 부시자.
아니요 형, 이거 한 턴만 더 살, 부시 말죠?
그래.
한 번 더 잡고 보시죠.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오오, 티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캐시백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고? 아, 나 이백 원만 모으면은 얼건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시백 되게 간단해요. 네, 잠깐 설명해주자면 캐시백이라는 어플을 받아요. 아이폰 안 되고 안드로이드만 돼요. 캐시백 어플 받아. 그 다음에 깔아.
맞,
그리고 추천인에 이석현을 적는다? 그럼 가입을 하면은 그냥 오백 원을 줘요, 처음에.
맞다.
그리고 그냥 놔둬. 그냥 하루 동안 놔두잖아? 그럼 자동으로 삼천 원을 벌어놔. 대신 삼천 원 버는 대신 핸드폰에 게임 앱 같은 게 깔려요.
맞아.
그걸 광고를 해서 버는 거거든요. 그럼 캐시백 앱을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지우기가 있어요. 그걸로 그냥 다 지워버려. 그럼 삼천 원 공짜로 얻는 거야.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끝이야. 어.
그리고 지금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을 해주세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났네, 열두 시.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왜?
그리고 원래 이제 자동 참여거든요, 첫날은?
뭐요? 네. 형 가자, 가자. 형 얼건이잖아요.
얼굴 아닌데?
얼건 아니구나. 아씨, 얼건 아니구나. 얼건인 줄 알았네.
예, 두 번째 날부터는 자동으로 안 되니까 수동 참여하셔야 돼. 수동 참여. 그러니까 첫날은 자동 참여 돼가지고 게임 앱이 막 깔리는 거야. 그거 다 지우면은 공짜로 돈 편하게 버는 거고, 그 다음부터 수동 참여야.
학살 중입니다.
얘 궁 있잖아, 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안 돼. 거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살 수 있어. 막 그, 그 있잖아. 카카오톡으로 선물하듯이 막 추파춥스 하나 선물하고 이런 거, 막 문상 사고 이런 거. 삼천 원 해가지고 삼천 원짜리 문상 사면 개이득이지.
거의 옛날에 처음으로 그런 거 나왔던 게 캐시 슬라이드 같은 거네요.
다 시간 문제라고.
그거보다 더 잘 벌려.
잠시만.
가만히 놔둬도 벌려.
형 빨리 포탑 부셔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그거랑 약간 비슷한 거네요.
음.
미드 가죠?
미니님 백 개 감사합니다.
어, 형 일로 와봐요.
어?
형 일로 와봐요. 형, 형 일로 와봐요.
어디 어디. 아, 미니님 백 개 감사합니다. 킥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미니님. 정말 감사합니다. 팀캐시랑 문상 다 있어요. 알아서 벌어서 쓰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이득이지. 광고로 돈 버는 거예요, 광고로.
적을 처치.
그러니까 여러분들 첫날에 깔면은 게임이 깔리면서 게임 광고에서 그 돈이 여러분들한테 들어가는 거거든요. 게임을 다 삭제하는데 따로따로 지우기 귀찮잖아. 캐시백 어플 들어가면은 다 지울 수 있는 게 있어요.
피할 시간 없어.
그걸로 지우면 돼. 게임 깔았다 지워지는 걸 자동으로 해줘.
저는 몰라요, 뭔지. 그게 뭔지 몰라. 응.
공격.
데이터로 참여 안 하게 되는 설정도 있어요. 설정해놓으면 돼. 들어가서. 간단한 설정 해놓으면은 돈 공짜로 버는 거야. 삼천 원.
형, 이제 빠지죠.
응? 설정 올리면 안 되는데.
고홈. 우리 이제 중간 밀러 가요. 미드.
추천인 안 하고 가입하면 돈 안 주죠, 당연히. 당연한 거잖아, 그거는. 그럼 추천인이 왜 있어? 추천인 안 하고는 돈 당연히 안 주지. 그러니까 추천인이 있는 거지.
이제 가죠.
잠깐만.
솔라리는 몇 명이나?
첫날만 광고 참여되는 게 아니라 첫날에 광고를 다 참여해주고 광고가 새로 들어오면은 다시 자동 참여해요. 돼요. 그러니까 깔아놓고 그냥 깔리는 앱만 그냥 캐시백 들어가서 지우기만 하면은 그냥 계속 돈 벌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광고 있을 때마다 알아서 다 자동 참여돼가지고 돈 계속 벌리는 거야. 개이득이지. 그냥 놔두고 깔리는 앱만 캐시백 들어가서 삭제만 해주면은 계속 돈 계속 버는 거 아니야. 그럼 그거 갖다가 씨발 문상 사가지고 어, 알피도 사고 별풍선도 쏘고 하는 거지. 내가 보기엔 그 성인들한테는 뭐 성인들한테는 뭐 크지 않아도 급식이들한테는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잘했다, 방금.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우리 왜 지지? 숫자가 하나 딸려서 그런가?
우리 정글이 없어요.
아, 그러네. 나 딜은 되게 센데 지금.
정글을, 우리, 우리 정글, 백, 백도어 장인이에요, 쟤.
먹어봐. 먹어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 먹어. 피 좀 채우자. 가자, 나 풀피다.
깨비.
들어가지 저거.
저거 말안에 캐시, 까먹었어요. 뭐, 뭐, 뭐더라?
하루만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놔두면 광고가 생기면 자동으로 된다니까.
뭐 안 들어오네.
그럼 캐시백에서 알아서 광고를 따다 줘요.
음, 캐시백이래요, 캐시백.
그럼 자동 참여된다니까?
그, 석현이 형 홈페이지 들어가면 적혀 있을 거예요. 저렇게 말하, 말씀하시는 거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설명이 쉬운데? 그러니까 원래 자동 참여가 되는 건데 첫날에 다 해줘, 광고를 알아서. 그리고 광고가 또 들어오면 또 참여해준다 이거지, 알아서.
응, 광고가 들어오면 참여해주고 추천이는 캬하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그걸 안 하는데.
귀찮은 거 딱 하나 있어. 들어가서 앱이 깔리면은 캐시백 어플 들어가서 지워야 돼. 근데 그것만 하면 삼천 원씩 버는 거야 그냥. 그것만 하면.
<laughs> 얘 블루 뺏었어, 티모. <laughs>
그리고 데이터로 자동 참여 안 되게 해놔야 된다. 와이파이에서만 하게.
일로와, 티모야.
그거 두 개만 해놓으면 돼. 와이파이로 참여되게 데이터로 참여되면은 안 되니까 데이터 막 아까운 사람도 있잖아. 무제한 아닌 사람들은. 그거 설정해놓고 앱 광고 참여됐을 때 그 앱 지우고 그게 끝이야. 그럼 꽁돈 버는 거지 뭐. 나 게임 좀 하자 이제.
맞아. 형, 우리 게임 개대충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기고 있어서 내가.
왜 십이 킬이에요, 형?
그러니까
나 십이 대 십이요, 지금.
우리가 잘하니까 편하다 게임이.
오, 아무도 없네.
잘하는 듀오랑 같이 할 땐 열강이 훨씬 좋지. 혼자 할 때는 환희가 좋아 무조건. 서포터가 못하면 라인전 버티기 힘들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설마 너 랜턴 타려고 했니?
죽었다. 저 친구 랜턴 타려고 앞으로 갔다. 티모 버섯? 이걸 티모 버섯이 캐리한다. 리얼. 형. 리얼 티, 티모 버섯 캐리다.
이런 팀은 버섯이 한번 막아줬네.
<laughs>
이즈리얼 열강이 천둥군줄 왜 들어? 이즈리얼이. <laughs> 천둥군줄 이제 원딜 안 써요. 너프 돼가지고.
아니, 플래티넘 아이디 있거든요, 저.
음.
애를 다 천동고시 들던데, 이제 리얼 때.
에? 이즈리얼 갖다 천둥군줄 왜 들어?
모르겠어요. 왜 드냐고 그러니까 이거 인벤에서 봤다면서 개꿀이라는 거를.
아, 인벤의 어떤 공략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망치더라고. 인벤에 조회수 높은 공략들이, 인벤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인벤에서 조회수가 높아지려면은 네임드가 없는 이상 공략을 그냥 되게 보기 좋게 써놔야 돼. 어? 굉장히. 그러니까 보기 좋게.
자, 알맹이는 없어도 진짜로 알맹이는 없어도 보기 좋게. 그러면 그거 보고 속는 거야.
그러니까 막,
이즈리얼이 천둥군주 들면은 그 위쪽에 이제 마간과 물리, 어, 뭐, 마, 마간과 방간이 이즈리얼에게 하이브리드 이즈리얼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이즈리얼 위의 특성과 천둥군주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아니,
이딴 식으로.
형, 그리고 이즈리얼 Q cool time 사십오 퍼센트로 하면 개짧다면서 적혀도 있어요.
이즈리얼, 아, 그러면 그 옆에 방마간도 안 찍고 그냥 쿨 타임 찍는 거야?
예. 사십오 퍼센트 맞춰갖고 <laughs> 그거 하던데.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안 된다고. 그런 거 보지 마. 사실을 말하는 거잖아. 그냥 보기 좋은 음식이야. 먹은 맛이 없는. 아, 잘 끈다.
예, 빠르세요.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송아지 노, 노동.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어, 얘네들 왜 이렇게 잘 끌리냐? 오늘 개 잘 끌리네.
그러니까.
다 끌려.
어, 어디로 날라가, 큐가.
이거 먹어야 된다, 영어. 아니요, 그냥 아이디만 저거인 것 같아요.
음, 너무 김동준 아니야. 김동준 해설위원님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도 한 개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긴 없냐?
뭔가 진 bottom 저거 웨이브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일로. Bottom 먹고 커야지 이러면서. 뭐야, 불러가네? 저거 죽이죠? 여기 있어요.
박수를
안 오네?
그걸 해줘.
나이스.
얘네 근데 서렌을 안 치네. 멘탈 진짜 좋다.
그러니까. 추천 좀 잠깐 받아야 되는데. 이거 바로 먹을 때 필수야, 이거. 더블유 공속 칠십 퍼센트 개꿀. 공템 하나도 없는데. 몰락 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약 좀 사가야지. 잠깐만 추천 좀 받자. 약 사는 거 기다리는 동안. 지금 초기화 돼가지고 한번 받아야 되거든요. 어제 휴방을 해가지고 끝나는 동안. 아, 만 명 보고 있는데 추천수가 너무 적다. 아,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적어. 뭐야 뭐야 끝났네?
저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백 명 보고
게임 서려냈냐 얘네? 뭐냐?
예, 써내놨어요.
왜 서려냈냐 얘네? 추천받고 있었는데?
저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이십오 분 사 코어였는데 이거 거의 뭐 끝난 거였는데 게임.
형, 우리 팀 룰루 딜량 보셨습니까?
음.